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같이 봅니다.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새 낸 것이면 새로 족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도둑질과 연관된 계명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1절에서는 도둑질한 소나 양을 잡아먹어 버리거나 팔아버렸다면 소는 5배로 양은 4배로 갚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도둑질한 소나 양을 자기가 소유해서 사용하고 있다면 2배로 갚으라고 합니다.
훔친 소나 양을 도둑질한 사람이 소유해서 사용하고 있으면 2배로 갚는데 먹어버렸거나 다른 사람한테 팔아버렸다면 5배, 4배로 갚는 것입니다. 이를 보면 죽이거나 팔아서 도둑질한 증거를 없애버린 행위를 더 엄중하게 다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증거가 없으면 또는 증거를 없애버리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죄의 유혹에 더 쉽게 이끌리곤 합니다. 그러나 증거 없이 행하는 범죄에 대해서 더 큰 배상의 형벌이 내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죄를 더 엄하게 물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증거가 남지 않거나 증거를 없앨 수 있기 때문에 죄짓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더욱더 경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런 죄에 더 큰 형벌이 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런 죄를 더 심각하게 다루시기 때문에 우리는 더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또 3절 하반절에 보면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하라고 합니다. 배상할 재산이 없다면 누군가의 종이 되어 일을 해서라도 반드시 배상하라는 것입니다. 나는 갚을 것이 없으니 어쩔 수 없다. 나는 갚을 것이 없으니 배째라. 이런 식으로 버티지 못하게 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도둑질을 통해서는 조금도 이익을 얻지 못하도록 몇 배로 배상하는 법을 주시고, 배상할 능력이 없다면 자기 몸을 팔아서 종이 되어서라도 도둑질한 것을 배상하게 하십니다. 도둑질 같은 범죄를 통해서는 절대로 이익을 얻지 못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죄를 짓고서 획득한 이득에 비해서 받는 벌이 더 적다면 죄 짓는 것이 더 큰 이익을 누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100억을 도둑질하거나 횡령한 사람이 훔친 돈을 다 써버렸다 그러면서 피해자에게 배상을 하지 않고 감옥에 들어가서 10년 정도만 살고 나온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10년에 100억을 번 그런 결과가 되는 겁니다. 1년에 10억을 번 꼴이니 웬만한 노동자가 힘들게 일한 것보다 훨씬 더 이익이 되어버립니다. 그런 식의 법 집행은 정의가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평생토록 종이 되어 일을 해서라도 최대한 피해자에게 갚을 것을 갚아나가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그런 정의를 추구합니다. 그러니 우리도 범죄로는 결코 이익을 낼 수 없게 하고 피해는 확실하게 배상케 하는 그런 정의를 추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2절과 3절 상반절 말씀은 집에 침입한 도둑에 대한 법입니다. 밤에 침입한 도둑을 주인이 때려 죽이는 것은 정당방위로 인정해서 아무런 책임을 묻지 않습니다. 하지만 낮이라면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낮에 침입한 도둑을 때려 죽이면 그 피 흘린 죄에 대한 나름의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아마도 낮에는 주인이 침입한 도둑을 보고서 위험 정도를 파악하며 적절히 대처할 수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다시 말해 정당방어는 허용이 되지만 과잉 방어는 허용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5절 6절 말씀은 짐승이나 불을 잘못 관리해서 남의 밭이나 포도원의 작물에 손해를 입힌 경우에 배상하라는 법입니다. 이것은 부주의로 인해서 이웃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도록 하기 위한 법입니다. 오늘날로 치자면 우리가 운전하는 자동차라든가 우리가 다루는 기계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손해가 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 손해를 입혔을 경우에는 적절히 보상하도록 하는 그런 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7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은 이웃에게 지켜달라고 맡긴 돈이나 물품에 관한 율법입니다. 재산을 지켜달라고 친구의 손에 맡기는 것은 은행이 없었던 고대 사회에서 아주 흔히 있었던 일입니다. 여행하려는 사람, 특별히 상인들은 그들의 부계 중에 자기들의 재산을 지켜줄 누군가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신뢰할 만한 사람에게 재산을 맡겼고 그들이 여행이나 장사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맡겼던 돈이나 물품을 돌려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맡긴 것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의 가능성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맡은 사람이 도둑을 맞은 경우이고 또 하나는 맡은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몰래 빼돌리는 경우입니다. 만약 도둑을 맞았는데 도둑이 잡혔다면 그 도둑은 두 배로 배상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재산을 맡은 그 사람이 도둑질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재판장에게 가서 조사를 받아야 합니다. 재판장이 조사해서 맡은 사람에게 확실히 죄가 발견된다면 그가 갑절을 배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10절부터 13절은 짐승을 맡은 경우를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율법입니다. 만약 짐승을 맡았는데 그 짐승이 죽거나 상할 경우에 아무도 목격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에는 짐승을 맡은 사람이 내가 손댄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께 맹세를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짐승의 임자는 그 맹세를 그대로 믿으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배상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만약 짐승을 도둑 맞았는데 그 도둑을 잡지 못했다면 맡은 자가 도둑 맞은 것을 배상을 해줘야 합니다.
14절 15절은 짐승을 빌렸을 때의 율법입니다. 남에게서 짐승을 빌렸는데 그 짐승이 죽거나 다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 짐승의 주인이 함께 있는 동안에 그런 일이 발생을 했다면 빌린 사람의 책임은 없습니다. 하지만 짐승의 주인이 없는 상황에서 빌린 사람이 그 짐승을 다룰 때 짐승이 죽거나 다쳤다면 빌린 사람이 배상을 해주라, 그렇게 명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7절로 15절까지의 법은 다른 사람에게 위탁받은 것을 최선을 다해서 관리하고 지켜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남의 것을 위탁받아서 관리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남의 일을 위탁받아서 대신 할 수도 있고 남의 재산을 위탁받아서 대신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회사의 직원들이라든가 가게의 점원들은 모두 이런 차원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내가 주인이 아니고 사장이 아니라고 해서 위탁받은 것을 소홀히 관리하거나 다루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또한 위탁받은 것을 몰래 훔치거나 뒤로 빼돌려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든 것을 죄로 간주하시면서 확실하게 배상하라고 율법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내가 맡은 것, 위탁받은 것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잘 관리를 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내 부주의로 인해서 위탁받은 것에 손해를 끼쳤다면 그 손해도 충분히 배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기 재산, 자기 일이 아니라 하더라도 맡겨진 재산과 맡겨진 일에 충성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를 잘 기억하시고 남의 것을 맡았을 때, 남의 일이나 재산을 관리하게 되었을 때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충성으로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충성스러운 직원이 되어야 하고 충성스러운 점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재산을 맡겨도 어떤 책임과 어떤 일을 맡겨도 믿을 수 있다, 안심할 수 있다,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땅을 살아가시는 동안 위탁받는 그런 책임을 맡게 된다면 정직과 성실로 잘 감당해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둑질과 여러 가지 배상에 관한 율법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도둑질 같은 불의한 방식으로 이익을 얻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불의한 방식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게 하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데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의 재산도 귀히 여길 줄 알게 하시고 다른 사람의 재산을 맡았을 때 성실과 정직으로 충성으로 관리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신자들이 정직한 사람으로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신뢰를 얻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 깊이 있게 만나 교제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며 하늘 평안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을 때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신령한 응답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